1900년대 초에 한 선교사 양성 훈련학교가 있었습니다. 한 학생이 세계 지도를 바라보면서 아프리카 한가운데를 이렇게 바라봤습니다. 선교사님, 이곳은 탐험가들이 아직 가보지 않은 미지의 땅이네요. 지도 위에도 위험 지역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러자 선교사님은 연필을 가지고 지도에 가서 이렇게 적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실 땅. 한 학생은 위험이라는 현실만 봤어요. 아프리카 땅 위험합니다. 미지의 땅입니다. 그러나 선교사는 어떻게 바라봤습니까? 하나님이 일하실 땅으로 바라보는 것이죠. 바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나아가는 삶의 모습이 이렇다는 것입니다. 정탐꾼 10명은 가나안 땅을 보고 똑같아요. 위험이라고 적었어요. 미지의 땅이다. 우리는 절대로 이뤄질 수 없는 땅이다. 성벽이 높다. 거인이 있다. 난공불락이다. 뚫을 수가 없다. 하지만 여호수아 갈렙 두 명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 땅을 보고 같은 땅을 바라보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땅이다. 약속의 땅이다. 우리가 취해야 할 땅이다. 라는 것을 분명히 선포하고 나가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은 현실을 다시 쓰게 합니다. 믿음은 상황을 보지 않습니다. 믿음은 약속을 보고 약속을 붙들고 약속을 향해 나아가게 됩니다.